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품질경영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이 과목 통계적 품질관리 이천십오 년 제사 회 산업기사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이죠. 이십일 번. 음. 제품의 강도를 측정하였더니 다음과 같은 데이터를 얻었다. 자, 보기를 이용해서 모분산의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모분산의 신뢰 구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카이제곱을 이용을 합니다. 모분산의 신뢰 구간은 자, 카이제곱에서 large S가 항상 올라가고요. 카이제곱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누 이렇게 되고 large S가 있고 카이제곱 이분의 알파 누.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구하게 되겠죠. 자, 저기에서 large S는 우리가 편차 제곱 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데이터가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오부터 십오까지요. 자, large S는 어떻게 구합니까? large S는 시그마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시그마 X, 자, 괄호의 제곱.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죠. 자, 저것을 계산하게 되면 육십팔 점 팔삼 정도가 나옵니다. 육십팔 점 팔삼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기 때문에 알파는 여기에서 영 점 영오가 되겠죠. 그리고 자유도 누는 데이터의 수가 여섯 개이기 때문에 지금 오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왼쪽은 카이제곱 영 점 구칠오의 자유도 오. 그 다음에 우측은, 어, 카이제곱, 어, 영 점 영이오의 자유도 오. 어, 표는 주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자, 그렇게 찾아보면 각각 오 점 삼육과 오 점 삼육, 어, 오 점 삼육이 맞나요? 어, 카이제곱 영 점 구칠오에 오 이렇게 되니까 십이 점 팔이가 되겠죠. 십이 점 팔이. 그 다음에 카이제곱 영 점 영이오에서 오 찾게 되면은, 어, 영 점 팔삼일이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예, 분산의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답은 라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십이 번입니다. X바 R 관리도에서 X바 관리도의 관리 한계선을 계산할 때 활용하는 에이투의 계산식. 에이투는 공식이죠. 자, 라번입니다. 디투 루트 n분의 삼. 자, 다음 이십삼 번 엑스원과 엑스투는 서로 독립인 정규 분포로서 평균과 분산이 각각 뮤 시그마 제곱이라고 할 때, 자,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의 분포의 정, 어, 분포도 정규 분포를 한다고 한다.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의 평균과 분산은 각각 얼마인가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뭐, 뭡니까? 차죠, 차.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뺀 것입니다. 평균은 그대로 빼주면 되지만은 분산은 뺄 수가 없죠. 분산의 가법성에 의해서 무조건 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산이 지금 뭐 우리가 자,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있는데 이십삼 번이죠. 이십삼 번. 각각 뮤와 각각 시그마 제곱이란 말이에요. 그죠? 각각 엑스 원도 그러고 엑스 투도 그러고, 그러면은 뮤에서 뮤를 빼면 평균은 그대로 제로가 됩니다. 그런데 분산은 가법성에 의해서 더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시그마 제곱 두 개를 더하면 이 시그마 제곱이 되죠. 그런 분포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나번입니다. 이십삼 번은 자, 분산은 더할 수밖에 없다. 즉 분산의 가법성을 묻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사 번 관리도의 관리 한계선의 의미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렇게 했는데, 자, 이것은 사 번입니다. 공정의 이상 판정을, 판정을 기준한다. 관리도, 관리 한계선. 그래서 이십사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심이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시그마, 플러스 이 시그마, 플러스 삼 시그마, 마이너스 일 시그마, 마이너스 이 시그마, 마이너스 삼 시그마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시그마와 플러스 삼 시그마가 있고, 이 안에서 지금 어떤 분포들이 계속 이렇게, 이렇게 있는지, 안 그러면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가는 것들이 있는지, 자, 이것을 보는 것이 바로 예, 관리도다. 관리도의 한계선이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십오 번. 자, 계수형 샘플링 검사 절차 제일 부 로트별 품질 한계 에이큐엘 지표형 샘플링 검사 아이에스오 이팔오구 다시 일이죠. 그죠? 분수 합격 판정 계수의 샘플링 검사 방식을 적용할 때 샘플링 검사 방식이 일정하지 않는 경우 밑줄 긋습니다. 샘플링 검사 방식이 일정하지 않는 경우 합법 판정 스코어에 대한 내용 중 맞는 것은, 자, 가번 합격 판정 계수가 영인 경우에는 합격 판정 스코어는 자, 칠 점이 가산되지, 어, 가산되는 것이 아니라 바뀌지 않습니다. 다음은 합격 판정 계수가 이분의 일인 경우에 합법 판정 계수는, 합법 판정 스코어는 자, 오 점이 가산되죠. 이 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틀렸습니다. 답은 합격 판정 계수가 삼분의 일인 경우 합격 판정 스코어는 삼 점이 가산된다. 맞습니다. 라번 합격 판정 계수가 오분의 일인 경우에 합법 판정 스코어는 이 점이 가산되죠. 그래서 맞는 것이니까 답은 다번이 됩니다. 이십육 번 계수 및 계량 규준용 일회 샘플링 검사에서 자, 로트의 부적합품률을 보정하는 경우에 피오는 일 퍼센트, 피원은 구 퍼센트다. 알파 영 점 영오, 베타 영 점 일. 합격 판정 계수 K의 값은 얼마인가? 단 K는 어떻게 어떻게 돼서 얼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이십육 번인데, 자, 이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K를 계산하는 것이고요. 자, 분모에는 K 알파 플러스 K 베타 이렇게 올라가고 케이피오 K 베타 더하기 케이피원 K 알파 이렇게 됩니다. 그죠? 여기에서, 어, K 알파, 알파 영 점 영오죠. K 영 점 영오는 얼마다 주고 있습니다. 일 점 육오죠. 일 점 육오. 그 다음에 K 베타. 자, 베타가 영 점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K 영 점 일은 일 점 이팔입니다. 일 점 이팔. 그 다음에 케이피오, 피오는 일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영 점 영일이죠. K 영 점 영일의 값이 지금 또 주어져 있습니다. 이 점 삼삼. K 베타는 이거와 같고요. 자, K 알파는 여기와 같고요. 케이피원, 피원은 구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구 퍼센트. 그러면 K 영 점 영구가 되기 때문에 일 점 삼사. 자, 이 자리에는 일 점 삼사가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총 계산을 하시게 되면 K는 자, 일 점 칠칠이 나옵니다. 음, 이십칠 번. 뭐지? 아, 이십육 번 했죠? 예, 이십육 번의 답은입니다. 자, 이십칠 번 모 부적합 품질에 대한 검증을 할 때 통계량의 표시로 맞는 것은 이렇게 했는데, 자, 요것은 우리가 어떻게 배웠었냐 하면 피오, 그러니까, 어, 이십칠 번을 여기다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절대값으로 해서 n분의 우리가 확률이니까 n분의 x 마이너스 피오 절대치 이렇게 잡아줬고, 이게 유오다, 통계량이다 이렇게 배웠죠 우리가. 그죠? 그 다음에 루트 전체적으로 크게 치고 피오 일 마이너스 피오 나누기 n 이렇게 배웠단 말이에요. 자, 이것을 x를 n으로 나누니까 일종의 확률의 개념 p죠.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 똑같은데 이거와 가장 이제 닮은 것이 라번이라고 볼 수 있고, 우리는 지금 보면 절대치를 취했죠. 절대치를 취했다는 이야기는 결국 정규분포가 항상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중심이 영이죠. 영. 우측을 보고 판정을 하겠다는 개념이면 절대치를 해도 되고, 절대치를 벗겨버리면 나는 굳이 우측만 아니라 좌측도 같이, 좌측은 마이너스 영역이잖아요. 그죠? 이쪽은 플러스 이 영역이고요. 그래서 중심을 기준으로 왼쪽도 보고 나는 판정을 하겠다면 이처럼 절대치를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어쨌든 어쨌든 답은 라번입니다. 자, 이십팔 번 모평균의 구간 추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렇게 했는데, 모평균의 구간 추정, 우리가 유오, 유오는 x바 플러스 마이너스 카이제곱 같으니까 지우겠습니다. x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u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죠. 시그마를 알 때, 시그마를 모르면 small s가 들어가죠. 자, 그래서 중심을 기준으로 왼쪽은 마이너스 영역, 오른쪽은 플러스 영역 해서 중심을 기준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어떤 구간 추정을 하게 되는데, 틀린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갑은 분산이 크면 분산이 크면 신뢰 구간 자체는 좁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넓어지죠. 그죠? 자, 가번이 틀렸습니다. 나머지 여러분들 읽어보시고요. 이십구 번 이산형 확률 분포에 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자, 초기화 분포가 small n분의 n이 자, 십보다 클 때는 이항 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이거 같은 경우에 어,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십구 번이죠. 초기화 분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항이 있죠. 이항이 있고, 그 다음에 포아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규 분포가 있습니다. 자, 이항은 초기화로 갈 수 있고 초기화도 이하로 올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항은 포아송 분포로 갈 수 있고요. 이항은 정규 분포로도 갈 수 있고 포아송은 정규 분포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만 보더라도 우리는 예를 들어서 포아송이 이항으로 접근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틀렸다고 보면 되죠. 자, 정규가 이, 뭐, 이, 삼 분포로 간다 이런 말이 나오면 틀렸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이 화살표만 보더라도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항이 초기화 분포로 가는 경우에 small n분의 large n이 자, 십보다 작은 경우에 갈 수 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경우는 large n이 무한대로 가는 경우에 이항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포아송이 정규로 가는 경우는 뭐 small n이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로 가는 경우나 엔피가 오보다 같거나 크고, 어, 물론 이것은 엔피는 M이라고도 하죠. M, 그죠? 그다음에 이항이 정규 분포로 가는 경우도 small n이, small n이 무한대로 가는 경우나 또는 P가 영 점 오보다 같거나 작거나 엔피가 오보다 같거나 큰 경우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항이 포아송 분포로 가는 경우는 P가 영 점 일보다도 같거나 작은 경우 또는 엔피로 나왔을 경우에는 약 영 점 일에서 십사인 경우에는 이항, 이항이 포아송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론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가번 같은 경우에는요, 초기화 분포가 이항으로 간다 했는데 n이 무한대인 경우니까 가번은 우리가 배울 때는 n이 무한대로 가지만은 small n분의 large n이 십보다 크다, 거의 같은 의미라고 보고 맞다라고 봐줍니다. 다음은 포아송 분포가 이항 분포에 근사된다. 포아송 이항 분포로 간다는 말 자체가 지금 틀린 것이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게 되면 포아송 분포가 자, 엔피가 오보다 같거나 클 때는 정규 분포로 가냈죠. 정확한 표현으로 정규로 간다 이렇게 되니까 나번이 틀린 것입니다. 자, 다음에 다번과 라번은 여기에 설명이 되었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삼십 번 전수검사와 샘플링 검사를 비교 설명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나번에 보시면 불완전한 전수검사도 샘플링 검사보다 더 큰 신뢰성을 보장받는다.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전수검사 같은 경우에는 생명의 위협이 있거나 또는 굉장히 고가다 하는 경우는 무조건 전수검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삼십일 번이고요. 모집단을 몇 개의 층으로 나누어서 각 층마다 각각 랜덤으로 시료를 추출하는 방법으로 층 간의 차는 가능한 크게 하고 층 내는 균일하게 한다. 자, 이것이 바로 층별 샘플링인데요. 층별 샘플링은 자, A, B, 뭐 C 이렇게 이제 쭉 뽑고 이 A에서 다시 엔 원 개를 뽑고 B에서는 엔 투 개만큼만 뽑고 C에서는 좀 많이 뽑아서 엔 쓰리 개만큼 뽑겠다. 뭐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A, B, C로 나누고 그 나눈 것에서 다시 어, 몇 개만큼 이제 뽑겠다. 이런 개념이 우리가 층별 샘플링이고, 어, 여기에서 층 간의 차는 가능한 한 크게, 층 내는 균일하게 하는 것이 바로 층별 샘플링입니다. 삼십이 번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자, 상관계수의 제곱의 값을 기여율이라고 한다. 맞죠? 상관계수 R이라고 하는 것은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의 어, 범위입니다. 그러나 R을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일이 되어버리죠. 물론 영은 제곱하면 영이겠습니다. 일을 제곱하면 또 일이죠. 그래서 R의 제곱은 영보다 같거나 크거나 일보다 같거나 작은, 즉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되겠죠. 제곱이니까 마이너스의 영역이 없죠.